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25편 15절로 22절, 시편 25편의 세 번째 단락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큰 주제의 내용은 구원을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15절로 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이게 이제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주제로 노래의 방향을 다시 이제 찬송의 방향을 바꾼 겁니다. 새로운 확신을 가지고 눈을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두 발은 땅에다 딛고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이제 인간인데, 인간이 이제 타락하게 되는 바람에 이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머리를 숙여가지고 땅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고착이 되는 거예요. 땅에 있는 재물과 그 다음에 쾌락과 자기 중심적인, 자기가 하나님의 위치에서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되는데, 근데 이제 모든 것을 결정하는데 그 위치에 판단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닌 이제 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상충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독단과 아집과 편견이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 인간은 이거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공부해 본 사람은 다 알고요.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우리가 그 객관화를 시키고 그 주관에서 탈피하고자 한다 할지라도 굉장히 힘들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완전하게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그게 이제 바로 우리가 눈을 들어서 여호와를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의 그 타락한 본성의 죄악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그건 뭐 어떻게 참, 그래서 이거를 늘 경계하고 깨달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자기 중심적인 것이 어느 정도의 반영이 수준이 사람마다 다를 뿐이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16절 보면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주님이 주님만 바라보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해 들어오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주님의 손길을 바라는 겁니다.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여태껏 하나님과 맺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시고 헤세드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에 충실하시고 그 다음에 정직하신가 하는 걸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내 발을 그물에서 함정에서 올무에서 세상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과 그 따돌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내 죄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런 걸 확신한다고 해서 현실이 달라진 게 없어요. 굉장히 외롭습니다. 그리고 걱정과 근심 속에서 아직도 묻혀 있어요. 그리고 고통이 있고 환난이 있고 괴롭습니다. 원수들이 계속해서 괴롭히는 것, 비방하는 것, 따돌리는 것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리고 속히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실 거다라고 믿고 그걸 계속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거죠. 뭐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고 그러는 것도 현실에서 이루어 주실 것을 간구하고 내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종국적으로 궁극적으로 하늘나라에서 혹은 종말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는 당연히 믿죠. 그런데 이 삶의 고통과 곤고와 환난과 근심, 걱정 여기에서 이제 해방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해졌는데 이것만 회복된다면 어떠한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그거를 공동체의 구성원인 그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거 따라서 적용시키시면서 공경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믿는 겁니다. 19절입니다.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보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여기에 이제 성실이라는 말 나오잖아요. 정직 앞에 이게 바로 그거예요. 주의 언약의 증거가 인자와 진리로 인도하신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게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인자와 진리라는 말과 성실과 정직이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이제 개인적 기도가 공동체 차원으로 더 승화되고 있어요. 여기는 나의 개인이 당한 죄로 인한 그 곤경, 고통이 이제 더 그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 속에 공동체로 승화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피난처는 누구세요? 20절 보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실 거예요. 이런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성실과 정직 앞에 인자와 진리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때로 죄를 짓죠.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거죠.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얼마나 연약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그 속에서도 사탄의 거짓말에 넘어가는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데 눈으로 보지도 못하는데 더 연약한 거죠, 우리는. 그래서 죄를 지는데 죄를 지을 때 우리가 어떻게 어떤 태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를 시편 25편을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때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주께서 우리의 구원과 그 다음에 우리의 이 평안 그리고 우리의 수치당하지 않게 하는 그런 것들 이루어 주시고 괴로움과 근심과 고난과 곤고와 환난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시며 그물에서 이끌어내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는 가운데 그러한 놀라운 기적의 임재 손길을 우리가 체험해야 되겠어요. 그게 이제 개인적인 체험의 신앙이고 그걸 토대로 해서 믿음이 더욱 공고해지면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더 믿음 믿고 빛의 자녀로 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그 죄에 대한 그 책벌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동일한 만큼 동일한 처벌을 하는 것, 이런 근본이 아닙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편의 다윗이 죄를 짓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간절히 바라며 통회 자복을 통해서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을 더 큰 빛을 비출 수 있는 성숙의 경지에 이르도록 우리를 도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